이제 고속버스 타는 것 같아.
Let's go.
아.
<laughs> 근데 여기 공항 좋고 깨끗한 편이야.
맞아, 맞아.
응. 오빠랑 같이 비행기 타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그러게.
응.
사람들이 다 죽은 줄 알겠다, 야. 조만간에 근황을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요즘 뭐 날라다니시잖아, 인생.
죽지 못해 살고 있지, 죽지 못해. 남들 난 줄 알았어.
대박 났지.
아니, 죽지 못해 살고 있어.
응. 오, 줄이 좀 있다.
어, 그러게. 확실히.
짜잔. <laughs> 블러디 메리. 아, 좋다.
And our One World airline partners. It has been a pleasure.
와, 너무 추운데? 와, 너무 추운데? 너무 추워. 후달달. 아, 왜 반바지 입고 왔지? 와. 예쁘다, 예쁘다, 예뻐. 간다. 출근합니다, 출근. 여기 너무 춥고, <laughs> 생각보다 너무 춥고, 생각보다 너무 깨끗하고 좋다. 멋지다, 야. 삼십 층 좀 눌러줄래? 여기 진짜 좋다. 진짜 좋은데 너무 일하기 싫다.
어, 우리가 포케볼 먹을까, 나는?
어. 지라시동. 시애틀 첫 식사다, 우리.
응.
<laughs> 먹어, 먹어.
고마워.
오, 멋지다. 추운 것만 빼면 최고의 도시인 것 같아. 일로 들어가면 뭐가 구경할 게 있나? 아, 일로 올라가면 되나 봐.
어디로 가야 그
일로 들어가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 어, let's go. 어, 뭔가 돈을 내야 되나?
아마존 일하는 애가 있어야 됐었어.
아마존에 친구가 없어서 서럽구만, 윤. <laughs>
진짜 아예 없어.
슬프구만. 너무 추워서 결국 코트를 사 입은 나 어때? 오늘 올라가서 이제 일 조금 하고, 음, 네다섯 시쯤 퇴근해서 관광을 좀 해보자.
그래.
퇴근합니다. 퇴근, 퇴근. 네, 여기 사무실 진짜 좋긴 좋았다. 금요일인데 이 정도면 진짜 많이 일했다. 화장실 갔다가 놀러 갈게요. 오, 멋지다.
내가 널 찍어줘야 돼.
퇴근하니까 다 멋지다.
마셔봐. 너 거, 걸었어?
해피아워, 안 해피아워보단 해피아워가 낫잖아. <laughs> 그런가 봐. 여기 되게 로맨틱하다, 사람들이. 내려가 볼까? 오, 야, 멋지다, 이렇게 보니까.
어, 회전 관람공간도 있고 말이요. 미국의 상징같이.
오, 멋지다, 윤.
저거는 어렸.
해피 아워에 왔습니다. Cheers!
Cheers.
어, 정말 오빠 갖고 나갔다.
어, it's good.
오! 한 입만 마셔.
오, 야, 오, 야 이거 무슨 피클물에 술 탄 거지 이게.
오, 그래서 내가 좋은가 봐. 올리브 맛이랑 토마토 맛이 같이 나, 맞지? 어, 너무 좋은데? 오, 맛있겠는데?
야, 이거 이거 오 불이면 괜찮지 않아?
이거 진짜, 어, 완전, 완전 괜찮아. 음! 음, 너무 맛있어. 어, 여기도 약간 이런 거 하네. 우리의 약간 그런 은정 하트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어.
멋지다. 어, 멋지다. 어, 밑에 맥주 파는 거, 윤. <laughs> 맥주 마시러 갈까?
아니, happy hour 했잖아. Happy hour 마시면 안 happy hour에 안 마시겠다며.
네가 나한테 맥주 마시러 가자고 꼬셔가지고 나온 거 아니야.
Happy hour에 마시면 안 happy hour에 안 마시겠다며.
내가 언제 그랬어.
앞뒤가 이렇게 다른 사람인가, 우리 은정이?
저기 앉으면 좋겠는데. 딱인데.
너무 추워 보이잖아. 자리가 없네, 그리고.
안에서 마시면 되지.
저기 앉으면 좋겠다며.
<laughs>
<laughs> 스타벅스 갈까?
멋지다.
스타벅스?
멋지다, 저기, 그치?
스타벅스 말이야.
오. 오. <laughs> 약간 얻어 걸렸다.
멋있어서. <laughs> 근데 봤었어, 이렇게 생긴 거를.
<laughs> 아, 진짜?
그래도 오랜만에 happy hour에 happy했어?
내일도 happy할 거고 내일 모레도 happy할 거야. 내일 모레는 못 happy하는구나?
아, 근데 왜, 왜 이게 직진이 되는 거지?
몰라.
너무 놀랐어.
<laughs> 나도.
<laughs>
내, 내가 차인 줄 알고 비킬 뻔했잖아. <laughs> 와, 근데 시, 진짜 시카고 느낌 난다. 약간 어두워지니까, 그치?
어, 어.
시카고 느낌 나. 응. 어, 근데 좋은데, 진짜? 슉, 슉, 슉. 슉, 슉, 슉. 아, 느낌 있네.
아이고야.
좋아.
Uh, we start with like sparkling wines, then we go into whites, and
으흠.
응.
then we move over.
짠. 히히, 추타윤. 소소하구만. 이게 어때서 또 세상 맛있게 먹을 거야, 나.
이게 왜, 손가락이라서 달라 그랬어.
아, 젓가락 없어, 씨발탱.
쓸데없는 거 물어보다가 정신없었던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젓가락 없어. 괜찮아.
들어가시냐고 갔다가 쫓겨났잖아.
아휴, 아마존 지인이 없어가지고 저기도 못 들어가 보고.
아마도 만사 없다고.
근데 진짜 멋있다. 약간 무슨 아바타처럼 해놨어. 멀리서 보니까 괜히 멋있고 그렇구만. 어, 부었어. 그치?
<laughs> 어제 술을 적당히 먹었어요.
엔지, 엔지. 빨리, 빨리 clam chowder도 먹고 정신 차려야겠다. 아씨, 어쩐지 반지가 안 들어가더라고.
Clam chowder.
내가 뭐 찍어줄게.
뭐지? 쇼마이? 맛있겠다.
이제 해장을 clam chowder로 하는 거야?
멋져. 나 멋져? 진짜 곤드레 너무 많아.
눈썹에 뭐 묻었다. 아니 아니야.
겁나 맛있어. 스타벅스 리저브. 어우, 비 너무 많이 맞았다. 어. 나 오늘 예쁘게 하고 나왔었는데. 아씨, 망했어. 너무나 정신이 없는 곳이었다.
맞아.
어. 갑자기 이상한 스타벅스 리저브는 가자 그래가지고. 진짜 변함없다. 어떻게 저 장기를 몇 년째 저렇게 두고 있냐.
근데 여전히 계속 묻어.
응.
비 그쳤나? 이제 깨끗 한번 걸어볼까?
에휴, 빗속을 또 어떻게 걷냐.
그죠. 우리 우버 타면 구 분이면 가는데 말이야.
그러면 내 해피아워 한 장이 날아가는 거라고, 이 자식아.
걸어가면 이십이 분이 걸려.
야, 너 또 우버 기사한테 팁도 많이 줄 거잖아.
아니야, 이 불만 줄게, 이 불만.
이불 나한테 줘. 내가 같이 걸어줄게. 이십오 분이니까 지금 출발해야 도착.
음, 속상하구만.
가자, 이윤. 가보자고. 어, 예쁘다. Yeah, thank you. 우리가 이쪽, 어, 이쪽에 앉자, 우리가.
비가 이렇게 많이 오네. 잔디 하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 이거. 오, 코스프레 나다. 너무 지친다.
나 그치?
미국인들은 막 이런 게 귀여워 이제.
Happy Halloween이지 뭐. 근데 다 여기 꽃도 약간 노란색만 이렇게 해놨네.
예.
진짜 약간 매끈매끈해.
나중에 우리 마당 생기면 이런 거 하자.
마당 언제 생겨요?
<laughs> 그거는 무슨 론정의 채널에 달려있는데 이만 구독자 이거 도대체 언제 하냐 지금. 야.
비가 많이 오는구만.
<laughs>
빨리 가자, 윤. 오! 오! 비 진짜 많이 와.
이만 구독자 도대체.
잠깐만. 세 번째 날이야, 윤. 쌀쌀하구만.
좀 동네 익숙해진 것 같아.
차가워. 익숙해진 것 같아? 뭔가 떠날 때 되면 익숙해져, 그치?
여기 살라면 꼭 좋겠어.
여기? 야, 너무 추워. 비가 너무 많이 와. 다 괜찮은데. 다 너무 좋은데 비가 너무 많이 와. 쉑버거 먹어야지. 오늘 시애틀 떠나는 기 전에 마지막 식사얌. 맛있게 먹어.
음, 잘 먹겠습니다.
하... 가보자고. <laughs> 비다 결혼식. 결혼이라니. 와, 축하드려요. 멋지다. 이런 데서 결혼하다니. 성공했구만.
뭐 좀, 좀 다른 것 같아, 이 알라스카.
그러게.
에이.
춥다, 추워. 아유.